구독! 안녕하세요, 맹기입니다. 제가 오늘은 뭔가를 받았는데요. 같이 보시죠. 보이시나요? 택배가 왔습니다. 제가 유튜브 한지 얼마 안 됐는데 제 팬이 택배를 보내줬습니다. 감동의 눈물이 나요. 사랑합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아, 고마워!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고마워! 고맙습니다. 고마워! 와. 고맙습니다. 무엇을 보내줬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이게 뭘까요? 감이 하나도 안 와. 팬인 것 같고요. 충전기, 엘이디 유에스비가 있네요. 셀프 무드등. 이거 밤에, 밤에 엄청 이쁠 것 같은데 불 다 끄고 있으면. 음, 자도 있어. 곰돌이다. 이거 팬분이 보내주실 때 만드는 걸 영상을 찍어달라고 해서 한번 제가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에 드는 도안 위에 아크릴을 올려두고 테이프를 떼기 쉽게 아크릴 옆면에 붙이고 고정시킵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이렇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 일단 마음에 드는 도안을 찾아봅시다. 고양이, 강아지, 토끼, 고래, 사슴, 학, 호랑이, 곰, 새, 달. 저는 사슴으로 하겠습니다. 사슴을 올리고 엘이디 등을 켜라는 것 같은데, 오! 불 들어왔어. 이렇게 불을 켜면 끌 수 있네요. 여기다 이렇게 해볼까? 왜 안 변해?
아, 이 펜으로, 펜으로 그리는 거네. 펜으로 어떻게 그려? 엄청 어려운 걸 주셨네. 일단 이걸 분리해야지 뭘 할 수 있을 것 같아. 제 친구 중에 사슴 닮은 애 있는데 사슴처럼 생겼어. 만들고 싶다. 나무 받침대를 아크릴 위에 올려놓고 불을 켭니다. 불빛이 안 보여. 여기는 막 빛나는데. 아, 이거 시트지를 내가 먼저 시트지를 벗겨야 되는구나. 여기 그리면은 막 불이 잘 나와 있어. 이 펜으로 그려 진짜? 그 이, 이 펜이 뭔지를 모르겠어요. 그린다? 점. 아, 이 펜이 덮개였어. 이 빨강색이. 이거 이렇게 이걸로 하면은 저거 아크릴 다 긁어버리는 건데 그냥 긁으면 되는 건가? 이게 가끔 불을 꺼서 확인을 해야 된다는데, 어, 이거 사슴이 어렵네. 보니까 이 선이. 할 수 있어. 눈사람도 만들었는데. 일단 이 점부터 해야겠어. 오, 긁혀. 뭔가 헉! 진짜 엄청 긁혀요. 팬이 준 건데 최선을 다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렸을 때 이런 거 할 때 내가 잘하진 못했는데 열심히는 했어. 일단 선은 너무 무서워서 아직 못하겠고 동그라미만. 아니, 이거 실패하더라도 어, 다시 할 수 있게 이거 아크릴을 두 개 주면 좋을 텐데 이게 딱 하나만 있네.
오! 보여요? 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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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 이렇게 하는 거네. 왜 이렇게, 이렇게 계속 돌고 있어갖고 불이 안, 불빛이 안 보였는데, 이걸 약간, 약간 이렇게 비스듬하게 하면은, 들어보자. 아, 처음부터 이렇게 보이면서 했으면 더 잘했을 텐데. 이거 사용설명서 이거 잘못됐어, 이거. 너무, 너무, 너무 어렵게, 어렵게, 어려워. 이 사용설명서 너무 어려워. 블로그가 더 짱이네. 아, 이거 안 보여갖고 이 별은 좀 이상하게 됐어. 이거 별. 이게 보니까 줄을 한 번만 그어도 돼요. 근데, 어, 좀 약해 보여, 불빛이. 그러니까 좀, 좀 진하게 보이고 싶으면 여러 번 줄을 긋고, 음, 그냥 좀 심플하게 얕게 보이고 싶으면 한 번만 딱 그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와, 이거 특허 낸 사람도 대단하다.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을까? 하다 보니까 겁이 없어졌어요. 처음에는 잘못하면 어떡하나 했는데, 이렇게 이게 불빛이 보이니까 좀 할만해요. 이거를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살짝 옆으로 이렇게 눕혀서, 자, 오, 살짝 빗나갔다. 사슴의 다리를 두껍, 두껍게 해야겠다. 이게 하다 보니까 용기가 생겨서 줄을 쭉쭉쭉 그어 나가는데, 그러면 좀 위험해요. 줄은 한번 딱 그으면 끝이야. 그거를 다시 되돌릴 수가 없어. 그래서 줄을 하나 그을 때마다 신중하게 해야 돼요. 처음 마음 그대로. 초심의 마음 그대로.
제가 친구 중에 사슴 닮은 애 있다 그랬잖아요. 잘생겼어요. 괜히 사슴이 아니야. 내 친구 사슴한테 제일 부러운 게 있다면은 굉장히 동안이라는 거. 올해 사월에 결혼해요. 연애 한 사 년 했나? 축하한다, 사슴. 오, 완성. 조금 다듬어야겠다. 아, 진짜 이쁘다. 자, 준비됐나요? 하나, 둘, 셋. 와, 너무 이쁘다. 잘 쓰겠습니다.